뭐? 소? 소? 그럼 수소는 누가 만드는 거야? 어?
제주특별자치도가 함께합니다.
네, 이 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무관님. 수소 경제는 제주도에서 어떤 목표를 삼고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저희는 지난 구월에 그린수소 글로벌 허브를 구축하겠다는 목표를 설정하였습니다.
네.
<laughs>
그린 수소 글로벌 허브.
글로벌 허브를, 이 제주도가 그린수소를 생산하고 보급하고 활용하고 산업화하는 이 value chain을 갖춰 나가는 걸 목표로 해서 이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이 수소 경제를 선도하겠다는 목표를 담고 있는 계획이고요.
네. 음.
저희 생산 분야에서는 기존에 제주도에 많이 보급되어 있는 재생에너지를 활용해서 어, 거점별로 수소 생산 기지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재생에너지. 음.
어, 그 시작으로 저희가 현재 추진 중이고 있는 국책과제 약 삼 메가와트급 그리고 십이 점 오 메가와트급의 수소 생산 기지를 이십오 년도까지 구축하여 그린 수소를 생산할 계획이고요. 어, 도민들이 이용함에 불편이 없도록 향후에 트럭이라든지 트램, 수소 선박까지 활용 분야를 확장해 나갈 예정이고, 또 하나 수소 혼소 발전이라든지 수소 터빈 그리고 도시가스의 혼-, 수소 혼소까지 저희가 영역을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혼소는 수소 친구인가요? 혼소?
혼소는, 어, 기존의 도시가스와 수소를 섞어서 사용한다는 겁니다.
아, 혼합.
네.
이 제주도의 현황.
네.
그건 어떤 형태인 거예요, 지금?
어, 제주도는 현재 그 초기 그 수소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음.
그죠? 현재 구좌읍 지역에서 이제 그린수소를 생산하기 위한 생산 단지를 구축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백, 어, 하루 네 시간 기준 수소 생산 기지를 운영하여 가지고 이백 킬로그램 이상의 수소를 생산할 계획이고, 이십오 년도에는 삼 톤 이상의 그린 수소가 생산될 예정입니다.
오, 네.
그리고 이 생산된 수소를 튜브 트레일러를 이용하여 운송을 해가지고 함덕에서, 어, 수소 충전소를 구축해가지고 도내에 다니는 버스에다가 네.
네.
수소를 보급할 계획입니다.
제주도가 수소 선도 지역으로, 그린 수소 선도 지역으로 최고다.
네.
자랑할 수 있다.
네.
뭐 그런 게 있습니까?
그린 수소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어, 가장 먼저 재생에너지가 많이 보급되어 있어야 됩니다.
재생에너지요?
예, 그렇습니다.
그게 뭔데요?
신재생에너지 모르세요?
아, 아, 전문가, <laughs> 전문가 양반이 나한테 물어보면 어떻게 설명을 해주라고, 설명을. 네.
신재생에너지는 태양광이라든지 풍력 에너지를 활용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이 에너지를 신재생에너지라고 하는데요.
네.
여기서 생산된 이 신재생에너지를 가지고 이제 이 그린 수소를 생산하는 데 활용을 하기 때문에 이제 제주는 신재생에너지 발전량이 약 십팔 점 삼 퍼센트로요.
음.
음. 전국 최고 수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신재생에너지가 많이 보급된 만큼 이제 신재생에너지를 발전을 제한하는 출력 제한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출력 제한이요?
네.
그건, 그건 또 뭐예요?
이 전기라는 거는 공급량이 많아져 버리면 정전이 발생하기 때문에 신재생에너지가 발전할 수 없도록 제한을 해버리는 겁니다.
네. 뭐 전기는 뭐 저축 안 되나요, 이렇게? 재겨놓고 쓰고, 재겨놓고 쓰고, 우리 배터리 쓰듯이.
그 저, 아, 그 저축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그린 수소입니다. 네. 그래서 남는 전기를 수소로 저장한다.
아. 아.
그래서 수소로 저장했다가 요거를 수송이라든지 산업 분야에 활용한다. 그렇기 때문에 제주가 가장 그린 수소를 해야 되는 이유라고.
어.
저희가 풍력 발전기 한 대가요, 약 한 삼 메가와트 정도의 용량이 됩니다.
네. 네. 어. 음.
엄청 큰 거죠.
네.
한 가구가 약 삼 킬로와트로 계약 전력이 되어 있는데, 그럼 천 가구 정도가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전력이라고.
그러니까. 그린 수소.
네, 그린 수소예요.
다른 도시에는 없나요?
어, 다른 도시에는 그린 수소가 없습니다. 저희 제주도가 이 수전해를 활용한 그린 수소를 최초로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생산 기지에서 생산된 수소는 그린 수소를 사용하는 최초의, 전국 최초의 수소 충전소가 되겠습니다.
그게 한 개의 끝이에요, 그럼?
아닙니다. 저희도, 어, 내년도 한 개를 목표로요.
네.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어, 서귀포 지역이나 또 다른 지역에 수소 충전소 총 세 개를 구축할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음. 세 개예요?
네.
저 <laughs> 한, 한, 한 열 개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세 개면 조금 아니에요. 좀 조금.
아, 요 계획은 이 네. 충전소 같은 경우에는, 어, 시간당 버스 네 대가 충전이 가능하고요.
네.
승용차 같은 경우엔 시간당 승용차 스무 대가 충전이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삼 분당 한 대로 쳐가지고 시간당 스무 대가 충전이 가능한데, 어, 도내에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수소버스 백 대와 수소청소차 오십 대 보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보급 목표에 맞춰서 수소 충전소 또한 그 보급량에 맞춰서 구축할 계획을 가지고 있, 있습니다.
아. 이 수소 에너지를 활용을 할 수 있는 분야가 또 있을까요?
어, 수소는 이제 모빌리티 분야에서는 저희 버스나 청소차, 추가적으로 저희 화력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할 때 현재 화석연료를 사용하고 있는데, 요거를 이제 연료를 수소로 전환해서 음.
네.
수소 발전으로 또 사용할 수 있고요. 현재 도시가스에 엘엔지를 공급하고 있는 배관에다가 수소를 혼소를 해서 도민들이 사용하는 가스에 수소와 같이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영역까지 활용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이게 제주도에 도민에게 좀 도움이 돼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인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지.
생산 설비나 충전소의 운영, 안전관리, 유지보수, 그리고 수소차 분야의 뭐 정비라든지 이런 분야의 산업이 활성화되고 고용이 창출될 효과를 가져올 수 있고요.
음.
또한 제주도에서 그린 수소가 대량으로 생산이 되면서 도내 활용도 되겠지만 차후에 도외나 해외까지 그린수소를 수출하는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자체 생산에서 판매까지.
네.
지금 전기차가 엄청 많이 보급이 돼 있어요.
네, 맞습니다.
수소차와 전기차에게 공존.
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는 전국에서 전기차 타기 가장 좋은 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네, 수소차의 장점은 짧은 충전 시간과 장거리 운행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음.
소형차는 전기차 위주로 가고요.
음.
장거리 운행을 해야 되는 시외버스라든지 네. 이런 트럭 같은 경우는 수소차로 저희가 음. 보급을 해서 소형은 전기, 대형은 수소, 이런 전략을 마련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신사업이라고 수소만 써야 된다, 이게 아니라 효율을 봐서 적재적소에 배치를 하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또 뭐 없습니까?
아, 다만 이제 그 그린, 이 저희가 추구하는 그린 수소는 네. 현재 기술 수준이 높지 않아서 그레이 수소에 비해서는 생산 가격이 높습니다. 음. 하지만 앞으로 전 세계가 이 그린 수소에 집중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기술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술이 많이 개발된 후, 이후에는 그린 수소 가격이 떨어질 겁니다.
음.
근데 이제 그 기술이 개발되기 전까지는 이 그린 수소에 대한 정부의 지원이 조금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변성욱 주무관님을 모시고, 네, 제주 그린수소 글로벌 허브 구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떠셨어요?
좋은 시간이었고요.
네.
좋은 정보를 잘 전달할 수 있는 기회였어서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많이 고생하셨고요. 여러분들 수소에 대해서 알고 싶다, 제주에 대해서 알고 싶다, 어디로 가야 되죠? 빛나는 제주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laughs>